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장민호 씨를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대 위의 화려한 조명보다 더 눈부신 소식, 바로 그의 행복한 순간을 전하려 합니다. 장민호는 오늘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특별한 하루인데요. 과연 그가 어떤 이유로 이토록 빛나는 미소를 짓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장민호는 오늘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 장민호. 그는 언제나 무대 위에서 빛나는 별이자 팬들의 마음속에서 따뜻한 울림을 전하는 목소리입니다. 최근 무대에서 그는 특유의 밝고 힘있는 목소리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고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한순간에 행복과 감동에 휩싸였습니다. 노래 한 소절 한 소절마다 담긴 그의 진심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흔들었고 그가 전하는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하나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장민호가 부른 노래는 단순한 무대 공연이 아니라 삶을 노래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햇살처럼 따뜻하고 바람처럼 자유로운 그의 목소리는 마치 세상을 향해 오늘 하루는 소중하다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듯 했습니다. 청중들은 그의 무대에 맞춰 손뼉을 치며 환호했고 그의 목소리에 맞춰 따라 부르며 하나가 되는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노래 속 가사처럼 세상이 아름답게 빛나고 꽃이 만발하는 듯한 순간이 무대 위에서 펼쳐진 것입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 장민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관객들과 함께 호흡하고 함께 웃는 친구이자 위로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관객 한 사람 한 사람과 눈을 맞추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고 그 순간 관객들은 자신이 주인공이 된 듯한 감동을 느꼈습니다. 음악과 사람을 잇는 힘, 그것이 바로 장민호가 가진 가장 큰 매력일 것입니다. 오늘 그는 노래를 통해 사랑을 전했고 희망을 불러왔으며 모두가 함께 행복을 나눌 수 있도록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던 사람, 가장 행복한 사람은 바로 장민호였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팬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주는 이야기꾼이자 오늘이라는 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준 선물 같은 존재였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에도 관객들의 환호와 박수는 쉽게 멈추지 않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흘러나온 그의 진심은 여전히 공연장을 가득 메우고 있었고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울려 퍼졌습니다. 바로 이것이 장민호가 만들어내는 무대의 힘이며 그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 불릴 수 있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